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잘 주무셨죠? 새날 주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을 인하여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하여 가는 우리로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제목은 성경이 우리의 소망에 대한 보증서입니다. 오늘 본문 새번역을 보시면 이는 앞에 놓인 소망을 붙잡으려고 세상에 피하여 나온 사람들인 우리가 이 두 가지 변할 수 없는 사실 곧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를 의지하여 큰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맹세하실 때 거짓말을 하실 수 없습니다. 라고 새번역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망 가운데 인내하면서 약속의 성취를 받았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갈 때 약속을 의지하며 인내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제목은 성경이 우리의 소망에 대한 보증서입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소망에 대한 이 보증, 그것을 의지하며 인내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소망을 얻으려고 나아가는 우리에게 안위를 주기 위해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이란 새번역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에 대한 맹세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이를 보면 성도들이 품는 소망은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가 첨부된 소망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성도의 소망이 세상 사람들이 갖는 그것과는 질적으로나 내용적인 면에서 차원이 확연히 다른 것임을 말해줍니다.
세상 사람들은 단지 자기들의 희망사항을 주관적으로 생각하고 추구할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을 들어보면 모두 나는 무엇 무엇을 바랍니다. 혹은 나는 어떻게 되기를 소원하며 희망합니다. 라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모든 소망과 바람이 개인의 주관에서 나오는 것일 뿐 그것이 확실하다거나 그렇게 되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희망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이는 그들만의 생각이나 착각으로 끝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님들의 소망은 다릅니다. 즉 성도님들의 소망은 그의 내면이나 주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로부터 온다는 것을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세상 사람의 소망은 주관적이고 실체가 없는 반면 이 성도의 소망은 객관적이고 실체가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성도의 소망의 근거가 되는 하나님의 약속에는 그것이 확실하다는 증거가 무수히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냐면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한마디로 약속의 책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약자가 그게 먹는 약이 아니라 언약, 계약, 약속을 말합니다. 따라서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된 책이요 하나님의 계약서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사건의 전과 후사를 다 아시기 때문에 반드시 약속을 이루십니다. 그렇기에 성경은 놀랍게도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한 교훈의 나열보다는 역사적인 서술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예언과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고 이루어졌는가에 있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본다면 성경은 단지 좋은 교훈이 기록된 도덕책이 아니라 실로 우리의 소망에 대한 보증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물론 성도들 가운데도 성경 말씀이라 하면 단지 교훈집으로 생각하여 따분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의 소망에 대한 보증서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의 관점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상 사람들이 국가가 보증한 채권을 날마다 바라보며 만기를 기다리듯 우리는 성경을 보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더욱 가까이 함으로써 나날이 새로워지는 소망과 기쁨 속에서 다시 오시는 주님의 재림을 거룩한 모습으로 맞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소망이 확실함을 증명하는 보증서와 같습니다.
리빙스턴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리빙스턴은 복음을 위해 가족과 편안한 생활을 등지고 다른 나라로 가서 정말 목숨을 걸고 사역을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다른 나라로 가서 사역하는 힘이 무엇이었을까요? 특별히 선교사님들도 그렇지만 이 리빙스턴 자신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16년을 섬긴 후에 스코틀랜드로 돌아온 그는 글래스고우 대학에서 강의를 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의 팔 하나는 사자의 공격을 받아 이미 쓸 수 없게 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27번 열대병을 앓은 그의 몸에는 고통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던 노예상들과 터키인들과의 싸움으로 인해 고달픈 삶을 살아온 그의 얼굴은 햇빛에 그을리고 깊은 주름이 패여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감지한 학생들은 침묵에 사로잡혔습니다. 내 나그네의 삶이 가져다준 외로움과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나를 붙들어준 소망과 힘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라는 질문으로 강연을 시작한 그는 스스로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약속이었습니다. 가장 고결한 영광을 지닌 귀하신 분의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신 바로 그 약속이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날 때 그는 침대 옆에 기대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옆에는 마태복음 28장이 펼쳐져 있는 손때 묻은 작은 신약 성경이 놓여 있었고 20절 옆에 여백에는 존귀하신 분의 말씀이라는 메모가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 말씀을 그래서 사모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일 성서주일을 우리가 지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이 성경을 사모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소망 가운데 말씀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 우리가 실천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을 가지고 잘 기다려야 됩니다. 약속의 말씀을 읽으며 기다리되 마음이 뜨거워지기까지 읽으면서 기다리십시오. 내가 스스로 약속의 성취를 이루려는 방법을 버리고 참고 견디는 십자가의 방법으로 그 날을 기다리십시오. 오늘 하루가 아무리 어둡고 어둡고 어려워도 이 하루하루는 약속 성취로 가는 귀중한 날임을 잊지 마시고 낮에나 밤에나 우리의 소망에 대한 보증서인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바라보시면서 읽으시면서 외우시면서 사모하면서 모든 것이 아름다워질 그날을 기다리는 예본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소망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소망, 세상 사람들이 사모하는 소망은 없어지고 소멸되는 것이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소망은 분명히 이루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근거는 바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변치 않는 증거로 성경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미 성경에 다 나와 있는 약속의 성취를 믿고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며 읽고 묵상하고 외우며 말씀을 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소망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요. 오늘은 토요일은 항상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첫 번째 신혜연 자매, 청년부 신혜연 자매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현우 장로님 가정을 위해서 이현우 장로님, 이신혜 권사님, 이정범 형제, 이종훈 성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내일 성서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한국과 미국을 위해서 정치, 경제, 대통령을 위해서 인종차별 사라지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소멸될 수 있도록 경제적 회복, 가정직장 사업터, 건강회복, 최정명 목사님, 유봉료 권사님, 방해숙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 바라보고.